자, 최근에 테슬라가 삼성과 손잡으면서 지금 중국을 견제하는 정책, 예를 들면 AI칩 동맹을 맺었습니다. 자, 23조 파운드리 계약 공시가 있었죠. 결국 중국에서 이 자율차를 반도체 국산화 선언을 했습니다. 정부에서 대규모 보조금, 세제 혜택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거고, 특히 중국 1위 BYD, 샤오펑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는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사실상 자리를 뺏기고 싶지 않겠죠. 자체 설계 반도체를 쉽게 말씀드리면, 자, 테슬라가 삼성전자한테 이 설계도를 줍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한테 위탁해서 생산해달라. 이게 바로 AI6입니다. 삼성에 맡겨서 이 자율주행 차라든지 아니면 옵티머스라든지 지금 AI 로봇이라든지 계속 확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23조 원 규모의 자율주행용 인공지능 AI칩 동맹을 맺으면서, 자, 추가 알파도 기대할 수 있어요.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서 글로벌 빅테크의 새로운 격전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대부분의 회사들이 엔비디아 AI 칩을 받아서 썼어요. 엔비디아가 전 세계의 90%를 독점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모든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AI 반도체를 만들려고 이 AI 칩을 자체 생산하는 전략을 키워가고 있는데, 자, 결국은 미중 이 기술 패권 경쟁 심화로 자율주행 반도체 분야에서 공급망의 분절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중국은 자체적으로 하겠다라고 하니까 이 기술을 눌러버리려면 지금 테슬라 입장에서도, 자, 미국 텍사스주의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에서 생산할 예정 AI6가 테슬라의 자율주행용 AI 칩입니다. 다른 완성차 업체들이 엔비디아나 인텔, 글로벌 반도체 기업이 생산한 차량용 반도체를 주로 사용해왔거든요. 하지만 테슬라는 자체 설계 차량용 반도체 FSD 기반으로 자율주행 기술을 고도화했기 때문에, 자, 내부에서 AI6라는 코드로 지금 삼성전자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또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이걸 왜 삼성전자한테 맡겼냐? 자, 자율주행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의 추격 속도가 상상 이상으로 빠릅니다. 지금 중국 이 산업을 견제하기 위해서 특히나 중국은 2027년까지 자국에서 생산한 자동차에 들어가는 모든 반도체를 100% 자체 개발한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자율주행 산업을 가져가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 테슬라 짜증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대적인 흐름에 따라서 삼성전자와 손잡으니까 테슬라도 바로 반등이 나왔어요. 자, 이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는 자율주행, 뭐 전기차가 아니다, AI 기업이다 할 만큼 AI는 산업의 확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뭐 자율주행, 옵티머스 로봇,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그록이라든지 계속해서 이 플랫폼, 결국 AI 관련해서 산업을 키우려면 지금 테슬라 입장에서는 이 삼성전자가 필요하다. 텍사스 대형 신공장은 테슬라 차세대 AI6 칩 생산에 전념하게 될 것이다. 자, 직접 올렸습니다. 그래서 전략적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결국은 전기차 판매에 벗어나서 자율주행과 같이 AI와 로봇공학 기반 판매로 사업을 재편하겠다. 그래서 제가 280달러는 확실히 눈 감고 사도 됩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래서 테슬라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로보택시, 옵티머스, 미래 성장성이 확실히 단단합니다. 삼성전자까지 손잡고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은 옵티머스가 휴머노이드 로봇 대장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공장에도 투입되고 사람 대신 요리도 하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계속 신제품이 나오다 보니까 뭐 트럭, 로봇 트럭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율주행 로보택시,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의 핵심 기술로 삼성전자 손잡았다. 자, 그래서 우리가 노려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주주분들이 제가 매일매일 이런 재료를 어떻게 봐야 될지, 지금 280달러, 300달러는 사실상 우리가 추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저점 구간이에요. 제가 오늘도 두 가지 근거 짧고 굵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테슬라의 일봉입니다. 자, 최근에 작년 11월 달에 급등, 다시 조정. 자, 변동폭이 크지 않습니까? 자, 최근에 이슈로 보시면은 뭐 창당한다라는 이슈가 있고요. 트럼프와 손잡았다가 같이 뭐 다시 서로 썰전을 벌였다가, 자, 이렇게 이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일단은 가격 조정으로 세력들이 찍어 누른 겁니다. 찍어 누르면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자, 이쯤 돼서 내가 하락이 멈추겠지, 물타기 하다가 지치거든요. 자, 그런데 우리가 봐야 될 포인트, 제가 매일 말씀드린 내용이지만 추세가 우상향이냐 우하향이냐, 여기에 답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조금 더 큰 흐름, 제가 주봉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니까 어때요? 조금 더 큰 흐름, 우리가 저점이 높아지고 있죠. 높아지고 있죠. 그죠? 그럼 우리가 저점이 낮아진다는 것은 추세가 꺾인 건데, 저점이 높아지다 급등, 가격 조정이지만 자, 이 자리 280포인트를 지켜주면서 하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자리가 220포인트, 220달러네요. 정정할게요. 자, 220달러를 지켜줬다라는 것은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바닥이 완성됐고, 그 다음에 이 반발 매수 심리로 주봉상 반등이 나왔어요. 조정, 반등, 조정, 반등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 보니 지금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350달러, 360달러만 돌파를 하면, 즉 이 단기 저항 라인만 확실히 밟아주면 상승 방향으로 빠르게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주식이나 국내 주식이나 이 추세, 세력들의 저점 라인이 중요하고, 제가 300달러 이하로 여기서도 쓸어 담아도 되는 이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 세력들은 일봉과 주봉, 뭐 월봉을 봐도 추세가 어떻습니까? 우상향 추세가 살아있어요. 게다가 220달러는 세력들이 확실히 저점을 잡아줬고요. 최근에 280달러, 자, 이 구간에서도 계속 지켜주는 저점 매수세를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300달러 이하로 계속 노려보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자, 지금 시점에서는 확실히 좋은 재료가 붙어주면서 미증시는 이렇게 녹색깔이 상승 양봉이거든요. 그래서 280달러, 뭐 러프하게 보면 360달러에서 흔들기는 나올 겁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분할 매수한다면 충분히 우리가 전고점, 특히 500달러 이상 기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흔들기 나오겠지만 제가 왜 지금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떤 가격, 어떤 범위로 봐야 될지 매일매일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제가 이번 주부터 다른 미국 주식도 어떻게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테슬라 주주분들 지금 좋은 재료 나오고 있어요. 신규 뭐 추가 매수 싹 다 좋습니다. 이런 추세를 보면서 대응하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